바둑에서도. 그래서 한두 개는 버리고 가는 겁니다. 이 1번 문제는 이제 대표적인 문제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은 제가 웬만하면 갇히지 말란 말을 많이 씁니다. 많이, 많이 드리고, 요게 지금 손 빼도 되나요? 안 되나요? <laughs> 요게 손 빼도 되는지 아닌지 헷갈리죠? 근데 일단은 돼요. 네. 자, 여기 이제 늘었습니다. 이런 게 헷갈리고, 갇혀버리면은 헷갈려. 손 빼도 되나 안 되나. 근데 상대가 이제 끝내기 상으로 넣을 수도 있고요. 이런 모양에서 쫓기다가 이렇게 살려고 얼떨결에 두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저 모양이 이제 깝깝한 건데, 자, 여기서 이제 흑을 두신 분은 급소를 때려놓고 봤어요. 네, 그러면 이제 이었고, 자, 날일자로 뒀는데 버릴 줄 알면 살고, 네, 버리지 못하면은 죽습니다. 여기서 그냥 막으면 죽어요. 근데 그냥 막는 것도 해볼까요? 그냥 막으면 흑이 어떻게 둡니까? 네, 모양의 이 사활을 공부하시는 것과 끝없이 제가 이게 선생님들 바둑을 계속 이게 사진을 찍고 집에 가서 정리하고 하면서 기록을 이렇게 자꾸 이렇게 하는 게 <clears throat> 행마법 때문에 그래. 행마법 때문에. 바둑의 정석이나 포석은 수없이 바뀌는데 행마법만큼은 절대 안 바뀝니다. 자, 여기서 행마법을 아시는 분은 둘 데가 하나밖에 없어. 이수밖에 없어요. 왜냐? 날일자는 건너 붙이라고 하니까. 자, 그래서 답이 적입니다. 여기를 두고, 네, 끊으면은 단수, 이제 그러면 이제 다 선수가 됩니다. 네, 막으면 이어야 되고, 자, 마지막은 네, 이렇게 둬서 이제 살게 되죠. 자, 이런 모양에서 이제 열심히 살았는데 살만 하니까 좀 땡기고 싶어요. 그래서 내가 여기서 살 것 같은데, 아, 이거 막히면은 내가 요거 좀 손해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두게 된다 이거죠. 이게 급소가 아니야. 이게 자충이거든요. 막혀도 자충인데 심지어는 얘는 이제 죽어요. <laughs> 급소를 놓쳐버리면은, 급소 때리면은, 예, 심지어는 이게 잡히는 경우도 굉장히 많다 이거죠. 이제 예, 잡힙니다. 그래서 급소 위치를 정확하게 아시는 게 중요하고, 어쨌든 이제 다 잘 해오셨다가 마지막에 내가 한 두어 집, 몇 집 얻으려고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바둑에서 한 집은 체감으로는 글쎄요, 그냥 한 10,000원? 네. 10,000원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두 집이 20,000원인데 20,000원 벌려다가 <laughs> 이제 큰일 나실 수 있다 이거죠. 자, 그래서 자, 6번도 한번 보겠습니다. 6번이요. 자, 6번은 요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제일 쉬울 수가 있어요. 지금 하신 것 중에서. 원래 살려고 할 때는 못 버리는데 잡으려고 할 때는 잘 버리시더라고요. 자, 그러니까 잡는 사활은 우리가 잡는 걸 하거나 그런 거는 이게 굉장히 더 잘 보이게끔 돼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여기선 대충 한 집이 나 있으니까 여기서 한 집을 없애야 되잖아요. 네, 한 집을 없애는 문제입니다. 다른 것들은 다 안 되고요. 네, 여기 두셔도 막으면 한 집이 이미 나 있고 얘도 똑같으니까 간단한데, 네, 여기서 네, 먹여치기를 하나 하셔야 돼요. 잊지는 못하잖아요. 네, 그러면 이게 이으면은 네, 여기서 네, 이쪽을 둬서 예, 잡히죠. 자, 공배 하나가 빠졌습니다. 공배 하나가 빠졌는데, 그래서 공배 하나가 빠지면 얘가 흑이 백이 살아가요. 네. 요거 한번 보실까요? 공배를 빠졌다. 그러면은 이으면은 네, 여기 둬서 때려도 네, 얘가 이제 옥집이죠. 네. 이쪽을 따내셔도 역시 옥집이 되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백이 사는 수가 딱 하나밖에 없는데요. 항상 제가 이제 모든 이 바둑 해설자부터 해서 뭐 수많은 사람들이 손 따라 두지 말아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저 좁은 공간에서도 손 따라 두면 안 되는 건데요. 네. 백이 사는 거는 네, 일단 반대쪽으로 두셔야 되고, 요 이치가 뭐냐? 일단 살 때는 네, 일단 넓히는 게 먼저입니다. 무조건. 넓히다 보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제 거기서 이제 뭐가 생기는데, 스스로 좁혀버리면은 네, 이게 오히려 더 급소 자리를 더 내주는 꼴이 된다 이거죠.
<clears throat> 오늘 요 6개의 문제가 다 오늘 오신 분들의 바둑입니다. 꼭 바둑 때 또 이렇게 똑같이는 안 나오겠지만 항상 이런 유사 형태가 무지하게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어설프게 버리는 건데, 대표적으로 이제 어설프게 버리는 게 이게 버리고 싶어도 잘 버려야 되거든요. 자, 요 모양에서 상대가 여기를 뒀습니다. 이쪽을요. 이게 짬뽕이 되면 안 되거든요. 자, 백이 일단 처리를 어떻게 하죠? 다 막혔다 치고, 흔히 비마 끝내기잖아요. 자, 여기서 이제 뭐, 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쨌든 기본형은, 네, 이쪽 이제 붙이면은 뭐 다른 것들은 안 되고 이제 늘어야 되잖아요. 여기서 어떻게 두죠? 여기서부터 이제 막 이제 여기서 일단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일단 두죠. 여기 이제 막아야 돼요. 그럼 얘를 끊으면 어떡하나? 예, 자기 돌을 일단 버릴 줄 알아야 된다. 이게 모든 이 고급 수읽기의 시작이다 이거죠. 요렇게 버려도 되고요. 저렇게 버려도 돼요. 요렇게 두시고, 네, 나오면 이치가 똑같아요. 결국은 하나 버림을 쓰고, 네, 그러면 여기 둘 때 또 머리 때리면은 결국에는 이제 이게 깔끔하게 정리가 된다 이거죠. 근데 얼마 전에도 요 이제 저번 주 화요일에도 이 강의를 했는데, 이번 토요일 날 이제 두신 분들 보니까 여기서 여기 두셨어. 그러니까 늘었습니다. 거기서 뭔가 배운 것 같고 하고 이제 두 점머리는 떼라고 한 것 같기도 하고 막 이제 짬뽕이 되는 거야. 근데 여기서 내가 여기 뒀으니까 이쪽을 막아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를 두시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여기 둬서 이렇게 처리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요거는 어쨌든 이제 손해가 되는 거죠. 어쨌든 손해죠. 자, 여기서 이제 <clears throat> 요렇게 두시는 경우가 은근히 이제 붙이시는 경우도 있고, 요것도 있던데, 여기서 이제 원래는 백이 여기를 이제 끼우는 게 맥입니다. 이것도 무슨 얘기입니까? 돌을 버리는 용도인데 세상에 공짜는 없잖아요. 흙이 여기를 꿀꺽 하면 어떻게 되죠? 네, 저 꿀꺽 해주길 바라는 거죠. 네, 꿀꺽 해주면은 요게 선수니까 늘었을 때 저 돌이 잡혀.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만수입니다. 24년에도 모두 건강하시고 바둑도 많이 느시길 바랍니다. 바둑학교에서 인기를 판매하는 USB 강좌를 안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강좌는 23년에 가장 큰 호응을 얻었던 1년 구독입니다. 하루 1,000원의 비용으로 1시간 강의를 모두 들을 수 있습니다. 유튜브로 인한 광고와 끊김없이 강의를 모두 시청할 수 있습니다.
1년 구독을 신청하시면 서비스도 풍성합니다. 영상만 시청하시면 내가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 참 궁금하죠? 월 1회 강남 도장 수업에 참가하셔서 저에게 진단과 평가를 받아보세요. 아울러 9만원 상당의 USB 강의 한 개를 더 드립니다. 두 번째 강좌는 모든 것 시리즈입니다. 모든 것 시리즈는 기원급수 강 5급부터 3급까지, 온라인으로는 4단부터 6단 정도 기량을 가지신 분들이 공부하는 단계입니다. 중반 전투를 집중적으로 설명드리는데요. AI 정석의 모든 것으로 초반을 끝내면 침입의 모든 것으로 전투를 준비합니다. 전투의 모든 것으로 싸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고요. 공격의 모든 것에 도전해보세요. 거기에 실전 사활까지 마무리하시면 여러분은 어느덧 1급이 되어 있을 겁니다. 다음 강좌는 기본 시리즈입니다. 기본 시리즈는 초반을 중심으로 공부합니다. 바둑이란 무엇인가로 기본 개념을 세우고 기본 포석으로 초반을 완성합니다. 기본 행마로 돌이 움직이는 요령을 익히고 맥과 사활로 기본 공부를 마무리하시면 여러분은 어느덧 3급의 기량에 도달하실 겁니다. 아울러 USB 강좌는 개별 구입도 가능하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과정은 바둑학교 최고의 과정입니다. 여러분의 바둑을 직접 설명 듣고 싶으시죠? 강좌가 아무리 훌륭해도 결국은 남의 바둑입니다. 남의 바둑이 아니라 여러분이 직접 대국한 내용을 실시간으로 설명드리면서 장점과 단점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나의 바둑을 중심으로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최고의 과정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바둑학교 강의 시리즈를 모두 소개드렸습니다. 바둑 공부가 쉽지는 않지만 저와 함께 열심히 하시면 1급의 꿈이 그다지 어렵지 않을 겁니다. 전화 문의는 02-554-3988, 02-554-3988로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